찬양의 은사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 여러 종류가 있어요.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우리 최 집사님처럼 찬양을 리더할 때 있는 기름 부음과 은사가 있어요. 리더할 때 그 은사가 작용해서 그 리더자가 영적 권위를 가지고 찬양할 때 성령의 역사가 깊이 있게 흘러가는 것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단체를 이끄는 그러한 찬양의 은사고, 그것하고는 개인이 또 받고 사용하는 찬양 은사가 또 틀려요. 개인이 받고 사용하는 것. 방금 우리 특송을 진집사님하고 윤집사님 하셨는데 두 분은 찬양 은사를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이에요. 그러면 개인이, 제가 지금 찬양의 재능이나 지금 음악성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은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은사를. 그러면 은사는 이런 개인이 받은 찬양의 은사 같은 경우는 사실은 함께 부를 때는 발현되지 않아요. 함께 부를 때는 역사가 없어요. 역사가 없고 개인이 부르고 사람들이 들을 때에 열매를 맺어가요. 왜냐하면 그 찬양을 통하여 성령의 능력과 역사가 흘러가거든요. 이 교회가 무너뜨려 버린 것 중에 하나가 개인이 하는 찬양, 단체가 있고 교회로 모였을 때에 개인이 찬양하는 것을 무너뜨려 버렸어요. 과거 한 1800년 후반 이야기를 하면 전 세계의 유명한 부흥사 목사님, 무디 목사님이 있었죠. 그 무디 목사님은 생키라는 찬양 사역자와 함께 다녔어요. 그리고 생키라는 찬양 사역자가 서서 찬양을 막 하면 거기에서 주님 만나고 회개가 터지고 변화가 되기 시작해요. 거기에 무디 목사의 말씀을 증거하면 또 놀라운 성령 역사가 있고, 증거가 끝나고 다시 생키 그분이 찬양할 때에 다시 주님을 영접하고 만나요. 무디 목사님하고 한 20년 나이가 차이가 나는 분이 아리 토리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아리 토리 목사님이 무디 목사님과 동역을 시작했어요. 한 19살 차이 나는데 우리나라의 대천덕 신부님 할아버지예요. 근데 함께 사역을 시작해가지고 있다가 1899년에 무디 목사님이 돌아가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리토리 목사님이 다시 무디 목사님의 뒤를 이어서 함께 사역하다가 다시 전 세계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때는 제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다른 또 찬양 사역자와 함께 사역을 했어요. 그리고 그 찬양하시는 그 분이 찬양을 부르고 많은 사람이 있을 때 찬양을 부르고, 그리고 그 안에 심령이 바꿔지고 개강되고, 어떨 때는 아마 제 통계상 2년 동안에만 10만 명이 구원받고 그랬어요. 이 찬양하시는 분하고 아리토리 목사님의 사역을 통해서.
그 이후로 아레토리 목사님의 그 부흥, 말씀을 증거함, 찬양 사역의 효력을 입어서 거기에서 주님 만나고 변화됐고 성령 세례받은 젊은 사람들이 중국, 일본, 그리고 중국 거쳐서 일본 거쳐서 한국의 선교사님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거기에서 대다수예요. 그렇게 하면서 인도 평양대부흥, 이런 중국 이런 부흥들이 그 당대에 1900년도 초에 참 많이 나타났어요. 그렇게 해서 이 찬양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이 모여 있을 때 그 은사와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 부르는 것이 굉장히 효력이 있어요. 함께 부르는 것은 사실은 별로 효력이 없습니다. 그건 함께 부른다 그러면 그 사람이 그 권위가 없잖아요. 권위가. 영적인 권위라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질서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사람은 그게 없어요. 근데 대표로 서가지고 찬양할 때 되면 그것을 예배에서는 특송이라, 특별한 찬양이다, 그렇게 해서 부르지만, 그러면 그 사람이 이제 그 시간에는 영적 권위가 있어요. 맡겨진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럴 때는 그 사람의 은사와 능력, 그 사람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흘러갈 수 있어요. 그리고 열매를 맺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복음성가 테이프나 CD나 찬양을 틀어놓고 들으면 그 중에서 한 10명에 한두 명 정도 찬양 가수들, 복음성가 가수들 가운데 찬양 은사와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것은 함께 부를 때는 열매가 별로 없는데 들으면서 막 따라서 흥얼거리고 부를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 여러분이 가만히 듣고 있다 보면 마음에 요동치는 게 있고 회개가 일어나고 마음에 기쁨이 오고 평안이 오고 그런 것이 간혹 있어요. 그런 것을 계속 반복해서 들을 때 되면 그 찬양 사역으로 인하여 내가 좋고 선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있지 않더라고요. 제가 찬양 CD나 테이프나 찬양 곡들을 들어보면 간혹 가다가 있어요. 간혹 가다가. 또 과거에는 그렇게 쓰임 받았으나 현재에는 안 그런 찬양 사역자들도 있어요. 과거에 한 10년 전에 찬양을 들으면 놀라운 성령의 막 역사하심이 있었는데 그 다음에는 그게 없어요. 그래서 한국교회 흐름 중에 하나도 뭐냐 그러면 단체의 찬양, 찬양단이 세워지고 단체가 하는 흐름을 많이 가지게 됐는데 그것은 성령의 역사를 거의 없애버리는 방법이에요. 자, 그것을 제가 틀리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 찬양의 은사적인 흐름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찬양의 은사는 내가 한 멤버가 돼서 찬양단의 한 멤버가 돼가 부를 때는 발현되지 않아요. 영적 질서하고 어긋나요. 어긋나요. 그래서 내가 대표로 리더자로 내가 부르고, 찬양 은사를 가진 사람은 함께 부릅시다 해가지고 부르는 게 아니고 당신들은 들으시오, 그리고 내가 부르겠소 하고 해야지 맞아요. 대신에 리더하는 찬양 은사는 또 틀리다 그랬죠? 그래서 제가 두 부분을 이야기하니까 찬양 은사를 가지신 분들은 그 부분에서 다른 사람을 섬겨주셔야 돼요. 지집사님, 윤집사님처럼 여러분이 아침에 대판 부부싸움을 하고 오셨을 수도 있어요. 그치요? 그러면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것이 송구하고 미안할 수 있어요.
그것하고는 다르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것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상관없어요. 그러면 내가 사역자예요. 내가 주의 종이에요. 응? 누가 치유기도를 받으려고 왔어요. 하는 말이 내가 오늘 짜증을 많이 냈단 말입니다. 내가 아내하고 한바탕 했단 말입니다. 치유기도 못 해줍니다. 응? 제가 그러면 목회자예요. 말씀을 주일날 전해야 돼요. 그래서 근데 아침에 그냥 기분 나쁜 일이 있어가지고 우당탕탕 했어요. 그래서 강단에 서가지고 주일날 제가 아침에 한바탕 우당탕탕 했어요. 오늘 설교는 못하겠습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그랬어요. 내 자신을 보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그 은사와 사명과 기름 부음을 주셨으면 내가 그 자리에서 충성스럽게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그런 걸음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을 더 여시고 찬양의 은사를 가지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서가지고 부르고, 심지어 우리 박종사님 찬양 은사가 있잖아요. 그러면 기도받는 사람들에게 찬양을 불러줘요. 불러주면 마귀 역사 떠나가고 물러가요. 그런 것을 여러분은 경험을 하고 사시잖아요. 물론 또 저분도 또 자기가 죄가 좀 많고 상태가 안 좋을 때는 또 안 하려고 그래요. 그건 무슨 말인지 압니까? 내 경건성으로 찬양하고 내 경건성으로 은혜를 끼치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오만한 일인지 압니까? 내 경건성으로, 내 경건이 역사합니까? 아니요. 주님이 역사하시는, 내 경건이 역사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을 겸손케 하시려고 나는 그냥 절망이 가득해가지고 찬양을 부르는데 찬양 은사가 역사하면서 부르는 사람의 절망은 사라져가고 듣는 사람들에게는 주님의 사랑이 역사하고 은혜가 역사하고 이런 일이 많아요. 그래서 본래 찬양 은사를 개인적으로 주실 때는 개인이 혼자 서서 사용을 해야 돼요. 혼자 서서 사용하고 사람들은 듣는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그 세상의 음악 방식을 따라갔어요. 오케스트라고 단체고 성가대고 사실 그런 방식의 성령 역사는 거의 없어요. 심지어 성가대원 30명이 다 찬양 은사를 받았다. 별 볼 일 없어요. 진짜 별 볼 일 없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서가지고 하고 30명이 돌림으로 했다 하면 훨씬 좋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왜 믿는 사람들이나 교회나 목회자가 이해 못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영적인 원리를 좀 아셔서 찬양 은사를 충분히 그 은사를 통하여 다른 사람들이 유익과 덕을 얻을 수 있도록, 덕을 얻을 수 있도록. 계모임 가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당신이 앞에 육자배기 불렀으니까 나도 뭐 부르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람들이 맞추지 말고 주님께서 내게 주신 찬양을 내가 부르면 돼요.